안녕하세요. 좋은 세상 선도문화를 전하는 도움되다입니다. 오늘은 선체조 접시 돌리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접시 돌리기는 우리 몸의 5대 관절을 풀어주는데 특히 좋고, 그리고 좌우뇌를 통합시키는 좋은 뇌체조입니다. 먼저 발을 11자로 해서 어깨에 힘을 빼고 무릎도 힘을 빼고 온몸에 힘을 뺍니다. 그리고 바르게 서서 가만히 내 몸을 느끼면서 무릎을 살짝 살짝 굽히고 어깨도 힘을 쭉쭉 빼면서 몸이 자연스럽게 진동을 할 수 있도록 손목에 힘 빼고 툭툭 털어줍니다. 가볍게 틀어주시고 이제 겨드랑이에서부터 손을 가져가서 쭉쭉 이렇게 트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털썩 털썩 가볍게 숨은 내쉬면서 몸에 힘을 쭉쭉 빼고 가볍게 틀어줍니다. 이제 정면으로 틀어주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이렇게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툭툭 손끝 발끝에 있는 무거운 기운들이 빠져나갈 수 있도록 틀어주시고 숨을 들이마시고 후 내쉬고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어깨 털썩털썩 어깨를 털썩털썩 하시고 숨 내쉬고 바로 서고 이제 오른발을 45도 정도 앞으로 가져가서 오른손 바닥이 하늘 방향으로 하고 손바닥 위에 접시가 있다고 생각하시면서 손바닥이 뒤집어지면 접시가 깨지겠죠? 그래서 안 되고 손바닥이 계속 하늘 방향을 볼 수 있도록 왼손은 허리에 가볍게 가져가시고 몸 안쪽으로 쭉 팔자를 이렇게 그린다고 생각하는 느낌으로 손바닥을 몸쪽으로 끌어당겨서 돌려서 손바닥이 뒤집지 않도록, 손바닥이 뒤집히지 않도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하시고 이제 왼발을 45도 정면으로 가져가서 손바닥, 왼손바닥 하늘 방향 하시고 몸 안쪽으로 끌어서 팔자를 크게 그린다는 느낌으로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하시고 발을 어깨 넓이만큼 11자 하시고 양손을 같이 해보겠습니다. 양손바닥에 접시가 있다 상상하시면서 손바닥이 뒤집혀지지 않도록 10번 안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하시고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앞에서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어깨 다시 털썩털썩 하시고 손목도 흔들어 주시고 발목도 틀어주시고 후 숨을 정돈하시면서 다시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오른 다리를 앞으로 가져가서 손바닥 하늘 방향, 왼손은 허리에 가져가서 편하게 두시고 몸 안쪽으로 하나, 둘, 셋, 크게 팔자를 그려주세요. 넷, 허공에 팔자를 그린다는 생각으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하시고 왼다리를 정면으로 45도 정도 앞으로 가져가서 손바닥 하늘 방향 안쪽으로 하나, 크게 허공에 팔자를 그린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하시고 양다리를 11자 하시고 발끝은 정면 바라보게 하고 양손 위에 접시가 올려져 있다 상상하시면서 쌍으로 팔자를 그리는 접시 돌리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나의 뇌가 통합이 된다 상상하시면서 셋, 넷, 나의 뇌가 좋아지고 있다 상상하시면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하시고 어깨 털썩 털썩 후 숨 내쉬고 숨 들이마시고 후 내쉬고 한 번 더 숨 들이마시고 후 내쉬고 발을 붙여서 호흡을 해보겠습니다. 손바닥을 하늘 방향으로 올려서 단전 앞에 가져갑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쭉 숨을 들이마시고 잠깐 멈추고 손바닥 뒤집어서 후 아래로 내쉬고 단전을 의식하면서 숨을 들이마시고 숨 잠깐만 멈추고 손바닥 바닥으로 향하도록 하시고 후 단전으로 내립니다. 한 번 더 숨 들이마시고 후 내쉬고 이 동작을 3번 하겠습니다. 숨 들이마시고 단전으로 내쉬고 한 번 더 숨 들이마시고 단전으로 내쉬고 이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잠깐 멈추고 단전으로 내쉬고 바로 하시고 의수단전 하시고 마음을 단전으로 모으고 호흡을 편안하게 합니다. 이것으로 오늘 선체조를 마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